자, 여러분 가을하면 뭡니까?
니네 좀 괴롭혔던 은행이요. 가을하면 전어지 며느리도 돌아오는.
넌 며느리 못 만나잖아. <laughs> 역시 뭐니 뭐니 해도 가을에는 또 운동회 아니겠습니까? 운동회. 청팀 따르릉 따르릉 전화 왔어요.
따르릉 따르릉 전화 왔어요. 청팀이 이겼다고 전화 왔어요.
청팀이 이겼다고 전화 왔어요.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거짓말.
이제 운동회 해볼 건데 어디서 하느냐?
바로 다음 맛집이죠.
여기 운동회 재밌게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원래 운동회를 선생님이 다 준비해주지 않아요?
하기 싫으면 가.
그렇게 싫으셨어요?
예림이 같이 가. 예림이 그거 비해보지. 오케이.
야, 운동회를 맨발로 해. 신발 신고 가야지.
<laughs> 먼저 자, 청팀, 백팀 일렬로 서주세요.
하나 둘 야!
좌우로 나란히 똑바로 서. 누가 장난쳐 지금. 교장은 네 앞에 계시잖아.
자, 국민체조 시작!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여덟.
나는 새천년 국민체조, 새천년.
어?
첫 번째 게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밀가루 사탕 찾기입니다. 세팅하십시오. 빨리 빨리. 그림이 그려지지 않아?
우리 집은 모래였어.
자, 여기 화이트 캣 사이즈 아니야?
야, 확인해봐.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아이, 정말. 아유, 이 새끼들아.
오케이. 우리 친구 이름이 뭐예요?
3학년 4반 김정환입니다.
그리고 백팀은?
3학년 1반 문예림.
<laughs> 사탕을 먼저 찾은 사람은 손을 번쩍 들면 됩니다. 자, 준비 시작. 아, 출발.
아이고, 아유, 아유, 아유,
<laughs> 자, 차 따라갑니다.
아니, 못 따라갔어요. 못 따라갔어요.
차 따라갑니다.
이거 사탕이 아닌 것 같아요.
찾았다. 사탕 찾기는 우리 백군팀 승리.
아, 아깝다. 안해, 안해. 선생님, 입 좀 헹구고 와주세요.
<laughs> 여기는 물이 안 나와요.
선생님, 그러면 저는 괜찮은데 예림이 좀 보내주세요. 얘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예림아, 가서 세수 좀 하고 와.
아, 오늘 기분 더럽네 진짜. 아유.
<laughs>
자, 청팀 누구죠?
3학년 2반 고길동입니다. 청량리로 갈까요? 2학년 8반 윤태영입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두 개를 찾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여기 한 개구나. 뭐요? <laughs> 얘 이상한 말이에요.
준비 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새끼야, 찾아내 이 새끼야. 이 새끼 찾아내라고.
없어요. 빨리. 얘들아, 사탕은 있어. 빨리 찾아보렴. 그냥 창밖에 대가리 찍었어요. 태영이는 2학년이지만 프로레슬링 특기생으로 온 친구예요.
야, 빨리 찾아, 빨리 찾아.
네, 없어요.
잠깐만, 이거 누가 세팅했지?
빨리 찾아.
옥구만은. 자, 그럼 첫 번째 게임 우리 밀가루는 100팀이 승리! 운동회 뒷정리는 선생님들이 하시는 거죠?
정리는 집주인이 하는 거라 그랬어요.
두 번째 종목은 보물찾기예요.
뭘 찾나요?
여기에 선생님이 보물쪽지를 2,500개를 숨겨놨어요.
아하! 2,500개요? 비트코인 채굴이죠?
보물찾기 준비됐나요?
준비됐어.
준비됐어요!
야, 요즘 3학년 친구들 사실 최근에는 내내 선생님이 맞아요.
네네 선생님 아니에요?
저희 때랑 바뀌었대요.
그러면 합조기가 됩시다. 네, 네, 선생님 이렇게 하거든요.
보물찾기 준비 시작!
애 어디 있는 거야? 애 여기 없어.
아니, 문유성 형님 아주 열정적으로 잘 찾네.
어디냐고. 애 여기도 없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2,500개를 숨겨놨어요.
나 안 할래.
하나, 둘, 넷, 다섯.
선생님 찾은 것 같은데 한다 말할게요.
아유!
<laughs>
어? 전여친 사진 있는데요?
아, 이런 찐 보물을 찾으면은 <laughs> 이거 선생님이 예의상 안 찍도록 할게요.
어디 들어있지?
선생님, 우와!
우와, 뭐야?
뭐야?
제가 진짜로 찾은 것 같은데.
자, 오늘 점심은 짜장면에서 스테이크로 바뀌었습니다.
아, 잠깐! 집어넣어! 집어넣어!
선생님 여기 사탕 있어요. 딸기 사탕.
집어넣어! 그거!
아니야, 이거 풍선껌이야.
4피스가 들어있는데 2피스가 없어요. 선생님 근데 이 사탕 신기한 게 특수 돌출형이에요. <laughs>
하빈이는 울퉁불퉁한 껌을 좋아하나 보다.
보물찾기에 흥미를 잃어버린 예림이는 오리기놀이나 해야겠다.
예림이 흥미 잃었어? 열심히 오려?
아니, 이렇게 주면 안 되지. 자, 너 차례야, 때려.
차!
잠깐. 자, 10만원.
한 번 더 해.
<laughs> 자, 각자 보물 하나씩만 찾고 이제 그만. 나는 콘돔 찾았어.
자, 우리 학생들 그만! 자, 다 모이세요. 각자 자기들 찾은 보물 하나씩 말해보세요. 보물 뭐 찾았어요?
저는 전여친 사진을 찾았습니다.
훌륭해요.
감사합니다.
14만 원 찾았습니다.
잘했어요. 우리 저 태영이는요?
저는 특수 절경 4피스가 들어있지만 2피스만 남아있는 걸 찾았습니다.
이번 보물찾기 1등은 윤태영으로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조금 있다가 송하빈 군이 온다고 하니까 송하빈 학생이랑 같이 계주를 준비해볼게요.
여러분 나가기 전에 우리 이따가 줄다리기 있죠?
네.
우리 그거 할 거예요.
선생님, 근데 총팀이 너무너무너무 불리하지 않나요?
줄다리기를 위해서는 줄이 필요하겠죠? 근데 선생님이 줄을 안 갖고 왔어요. 여기 보시면 옷들이 많이 있어요. 이 옷들을 다 하나씩 연결해서 줄을 만들 거예요.
네.
자, 다 연결했니?
네.
그럼 이거는 이제 던져놓고 밖에 나가자.
선생님, 여기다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해 놓을까요?
아이폰이 얼굴 인식을 못해.
여보세요.
송하빈, 뭐하냐?
잠깐 나와지. 밖에야.
하빈아, 형들 여기 놀러 왔는데 왜 네가 없어?
선생님 여기다 씻어도 돼요?
아, 그럼 싸도 되지. 여기 화곡동.
그럼 하면 이것만 물어볼게. 몇 번 출구에서 나와? 4번 출구. 4번 출구, 오케이.
바통 하나 챙겨가지고 오세요.
선생님, 하빈이 올 때까지 이 몰골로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진짜 쪽팔려요.
그러면 여기 태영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선생님, 저는 우사인 볼트처럼 뛸 거예요.
우사인 볼트 우사인 볼트.
밀가루 받아가지고 사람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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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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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너 진짜? 야! 내 거야? 아, 밀가루 뭔데?
1등 우리 태영이 참 잘했어요. 우리 참 잘해줬어요. 도장 어디 있어요? 거기다 찍으면은 상등급 같아요.
우리 집 안 오기로 했잖아. 2등 잘했어요.
얘들아, 금메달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은메달도 중요한 거란다. 하빈이에게도 더욱더 많은 상장을 주자. 자, 찍어주세요.
<laughs> 여러분, 우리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다 같이 줄다리기 하러 들어갑시다. 자, 줄다리기 준비!
뭐하냐?
시작!
0, 0, 0, 0.
아니야, 안 하기로 했잖아.
아, 이 새끼야. 야, 뒤질래 안해 뭐야.
여름에 끝났는데 가을에 왜 오는데.
요즘에 하도 우리 집이 저기 대세로 또 올라가지고 사람들이 니네 집을 좀 그리워하더라고. 그래서 오랜만에 찾아왔어. 진짜 나타났다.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촌놈들에서 셔츠만 두 개를 버렸어.
난 우리 집 욕조를 버렸어.
집 에어컨도 날라갔어.
난 인생을 버렸어. 가을 운동이라고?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맞짱 떠서 최후의 1인만 살아남는다. 상금 같은 사고는 살아남는 게 감사할
자, 지금부터 더 어지기 시작하겠습니다.
야이 개새끼들아! 진짜 이제 끝내자. 이렇게 돈 버는 거 형. 우리 이렇게 살지 말자. 내일 모레 나 30이야.
30 내 차 앞에서. 3학년 4반이야. 가만히 있어.
이거 버려 말어.
버리지 마. <laughs> 저거 너무 돈 많이 돈 돼가지고 냅두는 거야.
쓰는 거야?